자, 오늘은 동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기업을 잘 모르시면 역시나 이쪽 기업 개요를 들어가셔서 음, 그 기업에 대한 전체적인 전반적인 사항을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어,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보면, 자, 독일 육, 즉 육개, 즉 뭡니까? 닭고기, 닭고기 관련주고요. 이 닭고기 관련주에서 대장주가 누굽니까? 동우가 아니죠. 하림이죠. 하림, 그 다음에 이제 관련 업체가 동우, 그 다음에 마니커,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아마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에도 아마 하림이 제일 클 거예요. 한번 보-, 볼까요? 한번. 시가총액 이렇게 볼 수는 없고, 음, 현재가에서 볼 수 있을까요? 시가총액이 여기 나와 있네요. 자, 보시면 동우가 지금 구백칠십팔억이죠. 음, 하림이 이천삼백구십오억이고요. 그 다음에 마니커가 구백구억. 어, 지금 보면 다 시가총액, 즉 시가총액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이제 어느 정도 회사 규모로 이제, 어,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에도 하림이 일 등이죠. 그러니까 대장주는 이 독, 닭고기 관련주의 대장주는 하림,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는 동우, 그 다음에 마니커, 이렇게 이제 세 종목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 보면은 현재 이 동우, 동우 아니죠. 동우로 봅시다. 마니커가 떠 있었네요. 자, 동우로 봤을 때 현재 장부가치가, 어, 일 정도면 적당한데 현재 영 점 칠이 정도밖에 안 되죠. 지금 이제 객관적으로, 어, 적정 주가 장부가치 대비 영 점 이팔, 즉 이십팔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어, 평가 절하돼서 거래되고 있다. 그 다음에 업종 평균 피이알이 현재 오십 점 칠칠 정도 되는데 이 종목은 십일 점 사이 정도. 업종 평균 종목보다도 많이 주가가 싸죠. 자, 그런 상태에서 부채도 뭐 많이 이용하진 않고, 음, 사내 유보금도 늘어나고 있고, 근데 약간 문제는 실적이 조금씩 안 나오네요. 요즘에 그 사람들이, 어, 복날이어도 닭고기 많이 안 먹나 봐요. 예전만큼 안 된다고 해요. 지금 보면 이 삼계탕 집이. 그 잘 모르시죠? <laughs> 뭐 먹을 게 많아. 요즘은 먹을 게 많아서 굳이 뭐 복날이면 삼계탕 안 먹어도 뭐 삼계탕 안 먹고 뭐 염소탕 먹고, 그 다음에 뭐 옛날 분들은 뱀탕을 많이 먹었는데 뱀탕은 안 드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그리고 음, 몸보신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요즘 또 건강 생각해서 <clears throat> 이제 이, 어, 동물성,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을 또 많이 먹는다고 하고, 아마 여러 가지 그 생활 여건 변화 때문에 이 닭고기 관련주들이, 어, 조금 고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또 희한하게 여름 수혜주로 닭고기 관련주가 이상하게 또 안 갑니다, 주가가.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동우 같은 종목은 어, 한 단기 매매로, 오늘 단타 매매로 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것 같은데, 자, 이 종목은 아직까지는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절대. 왜냐하면 그 앞전에 물량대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다 지금, 어, 이 매물을 소화해야 주가가 쉽게 갈 수 있는데, 이 매물 소화하기 전까지는 이 주가 상승 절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단기 매매로 쭉 잘 했고, 자, 이 종목을 더 혹시나 가져가신다면 사천백 원, 사천백 원만 딱 지키고 사천백 원 이탈시키지 않으면 최소한 사천오백 원 이상 조금만 더 보셔도 돼요. 음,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보면 동우는 전체적으로 지금 장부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고 피이알 수치로 봤을 때도 업종 평균 종목보다도 좀, 어, 주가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음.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부채도 낮고 사내 쌓아둔 현금, 즉 유보율도 높은데 단점은 매출이 좀 많이 안 나온다. 어, 복날 수혜 이런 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다. 자, 그래서 동우 같은 종목은, 어, 단기로 매매하는 게 맞고 아직까지는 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은 아닌 것 같다. 조금 더 가져가시겠다면 단기 스윙적으로 사천백 원만 이탈시키지 않으면 최소한 사천오백 원까지 조금만 더 보셔도 된다. 자, 오늘 이렇게, 어, 동우에 대해서 전략을 좀 짜보고, 어, 여러분들 그 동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동우를 좀 살펴봤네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